네, 안녕하세요. 제가 방송으로 이거를 에스니입니다. <laughs> 네. 방송으로 이거 스톤 샀다고 이거 찍었어요. 네, 그래서 그거 뭐지? 뭐지? 그때 방송했을 때 제가 이거 비슷한 코디를 보여드린다고 말했어요. 이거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걸 찍고 있습니다. 같이 소개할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다. 근데 비슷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냥 제가 비슷하다 보니까 그냥 이걸 찍게 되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기다리세요. 근데 액세서리는 다르더라고요. 상의랑 하의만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상의랑 하의만 보여드릴까요? 그냥 다 보여드릴게요. 끝났나? 끝났다. 자, 이거는 셔츠잖아요. 이거랑 비슷하죠? 조금 색만 다르고 비슷하죠. 그리고 이거는 안 비슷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랑만 비슷하네요. 코디 점수가 몇이냐면 놀라웁니다. 아주 놀라워요. 코디 점수가 얼마냐면 1490캐럿일걸요? 네, 맞아요. 그렇게 정도 됩니다. 아주 놀라워요. 지금까지 소개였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꾹 눌러주세요. 안녕.